나 늘 인사할 때 그 대사. 여튼 오늘 해볼 것은 오십오 레벨에서 있잖아요. 드디어 키트 스킨이 나왔거든요. 그게 바로 헤라인데, 어, 노출이 좀 심하네. 자, 키트의 외형을 좀 보자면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발밑에 소용돌이가 있네. 와, 키를 쓸 때 그 블럭은 어떻게 되었을지. 오, 뭐야, 이거 술사 렌즈 아니야? 자, 대충 이쁘작하게 생겼고, 발 차면은 어, 이렇게 그냥 똑같네요 뭐. 자, 첫판이 시작되었는데 여기 핵 없겠지? 옛다! 이야, 예쁘다! 물론 내 스킨에는 별로긴 하지만 상대가 진부라서 젤리 사기 전에 털 많이 못 먹게 해줍시다. 오, 난 그런 거 못하는데 존나게 잘하네. 어쭈? 진부 반가 반가. 돌아 돌아가렴. 진부야. 어쭈 저는 또 도망가네. 그냥 제 침대 부수든 말든 전 상관없어요. 그래, 깨라 깨봐. 이철 없잖아. 오, 깼어요. 일로와봐. 오, 잘 도망가네. 요? 응, 어, 위로 보낸 건 아닌데. 그래도 갑바 차이는 못 이기지. 자, 이제 중앙으로 가가지고 에메랄드랑 다이아 다 먹어줍시다. 애들이 오기 전에. 어? 아이고, 여러분들 저 도둑놈 잡아라. 사랑이가 다 세배 갔다. 아유. 어, 뭐야, 핑크네. 야? 응, 난 여기로 갈 거야. 응, 올라가고 때려버려. 나 블럭 있으니까. 아유, 위로 올라가네 일단. 오케이, 나도 위로 올라간다. 난 블럭 있어 이놈아. 자, 그래도 이제 깨고. 오케이. 뭐야, 나갔나? 아니구나, 리스폰이 늦게 된 거네. 오, 뭐해? 뭐해? 어? 후야! 난 이제 파랑이랑 맞짱을 뜰 때가 됐다. 어딨냐 파랑. 내 에메랄드의 원수를 갚겠어.
A few moments later.
아, 어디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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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는 손풀기였고 이번엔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하양 잘 가고.
오케이, 덤벼봐. 아, 하양 또 떨어지고. 야, 하양이 포기했다. <laughs> 근데 부셔지고. 오케이. 원래 같았으면 하양이가 이긴 거야. 아이고, 주황이 이제 갈 길이 없어요.
엄.
근데 어, 오네? 덤벼라? 뭐야, 제 숨참고 러브다이브 해버리네. 잘 가라. 또 다이브? 어, 다이브네. 아야. 파랑이 저 자식이 주황이만 괴롭혔다고 날 화살로 쏴? 오케이, 넌 죽었어 임마. 이러면 넌 못 맞추지? 일로와봐. 불러걸어 죽여볼까? 얍! 얍! 오케이. 이거지. 어, 어 뭐야. 우메코네? 우메코는 글루브로 맞추면 강제 투명. 이제 우메코 상대법 쉽지. 얍! 오, 이게 나야. 오케이, 보라 일로와봐. 대포도 없지 너. 오케이, 이제 심, 어? 막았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이번 테라스킨 생각보다 좀 괜찮은데? 테라 유저거나 보라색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호불호가 없을 것 같네요. 근데 노출이 좀 심하네. 아니다. 뭐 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모두 좋대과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